안녕하세요. 엊그제 제 친구가 음악학원의 원장님인데 그 친구가 학원에 콩쿨이 있다고 아이들이 콩쿨을 준비하고 있는데 한번 들어봐 달라고 그래서 그 친구의 학원을 방문하게 되었어요. 이제 콩쿨을 준비하는 아이들은 초등학교 1학년부터 이제 고학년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연령대가 있었는데 이제 학원에 가서 보니까 가서 이렇게 물어보니까 이제 수업 전에 한 2시간 정도를 와서 이제 연습을 하고 레슨을 받고 또 이제 수업 후에 한 2시간 정도를 또 연습을 한다고 하더라고요. 그러면 하루에 한 못해도 3시간에서 4시간은 평균적으로 이제 연습을 하고 있는 거죠. 3, 4시간. 꽤 많은 시간이죠? 예, 그 많은 시간을 우리 아이들이 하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학원에 가서 이제 친구들을 이렇게 보니까 각자 연습실에 안에서 연습을 이제 자기 할 그 연습들에 너무 이제 열중해 있는 나머지 한 사람도 나와서 떠들고 이런 아이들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친구한테 아이들 진짜 열심히 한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. 그게 피아노 콩쿠르예요. 그러니까 피아노라는 악기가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열 손가락을 다 쓰는 악기잖아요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두세 페이지 되는 악보 외우는 건 기본이고 악상도 살려야죠. 이게 빠른 음표들이 항상 이렇게 어려운 부분이 꼭 나오잖아요. 그 어려운 부분들을 이제 무대 위에 올라가면 떨릴 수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틀리면 안 되니까 매일매일 이제 틀리지 않으려고, 틀리지 않기 위해서 매일매일의 이제 반복 연습이 또 필요한 거죠. 참 콩쿨 준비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아이들 이제 한 사람씩 이제 들어줄 아이들에게 이제 커멘트를 해주니까 아주 어린 1, 2학년 친구들도 굉장히 경청해서 듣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중에서도 제가 이제 작년에 봤었던 이제 친구들 두 명이 이제 전공에 좀 진지하게 공부해보겠다고 전공의 세계에 이제 어떻게 보면 입문한 친구들 두 명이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작년 여름에 봤었을 때는 저학년이라 굉장히 귀여웠었거든요. 근데 1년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굉장히 좀 성숙한 느낌이 들더라고요. 정말 주니어가 됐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한 사람씩 불러가지고 이제 들어보는데, 음악을 들어보는데 깜짝 놀랐어요.
왜냐면 일단 뭐 기본적으로 이제 손끝이 그동안 정말 진지하게 이제 레슨 받은 선생님과 열심히 연습을 하고 수업을 받았으니까 이제 손끝이 굉장히 많이 좀 탄탄해졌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는 기초적인 곡보다 이제 규모 있는 곡들을 다룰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, 그 다음에는 이제 제가 정말 깜짝 놀란 게 눈빛이 달라졌더라고요. 눈빛. 이 눈빛이요. 그냥 작년 여름만 하더라도 귀여웠었거든요. 근데 그 귀여움이 이제 굉장히 이제 집중하는 그런 눈빛으로 뭔가 좀 마음 자세가 좀 달라졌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피아노에 앉는데 이렇게 허리를 펴고 뭐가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요? 결연한 의지? 그런 눈빛으로 이렇게 딱 앉아서 첫 소리도 그냥 시작하지 않더라고요. 정말 마음을 준비해서 집중해서 선생님이 이제 알려주신 그런 내용들을 생각하면서 첫 소리를 땅 하고 이렇게 누르는데, 와, 제가 정말 깜짝 놀랐어요. 어떻게 1년 사이에 아이들이 이렇게 클 수가 있구나라는 생각에 정말 깜짝 놀랐어요. 그래서 이제 뭐 그 음악을 이제 첫 소리부터 시작해서 정말 이렇게 소리를 귀로 잘 들으면서 양손의 밸런스를 들으면서 빠른 패시지도 이렇게 무너지지 않도록 잘 이렇게 운영을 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잘 끌고 갈 수 있으려면 얼마나 고도의 집중력이 발휘가 되겠어요. 그리고 반복 연습은 또 얼마나 많이 했을까요? 이제 중간에 끊기고 그러는 건 당연히 없어야 되는 거니까. 그래서 제가 제 친구한테 아니 어떻게 1년 사이에 아이들이 이렇게 클 수가 있냐고 그렇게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 정말 열심히 연습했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참 그 아이들을 보면서 제가 음악을 전공한 사람으로서 또 자녀를 키우고 있는 엄마로서 되게 신선한 충격이었거든요. 되게 자극이 됐어요. 그러니까 그 아이들은 이제 취미를 넘어서서 이제 전공의 세계에 이제 입문을 한 거죠. 입문을 해서 그 선생님의 연주를 보면서 선생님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정말 어떤 목표를 이제 세운 거죠. 목표를 발견을 하고 뭐 예중이면 예중, 뭐 당장 뭐 2주 뒤에 있을 콩쿠르라는 목표도 있지만 그런 어떤 목표를 발견하고 그리고 그 맛을 좀 본 것 같다는 느낌이 되게 들었어요. 왜냐하면 그 맛이라는 거는 자기 스스로 느끼고 우러나와야 뭐 자세면 자세 이렇게 달라질 수가 있는 거거든요. 아무리 옆에서 뭐 잔소리를 한다고 맛을 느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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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렇게 해 해 해 한다고 해서 느껴지는 그런 맛은 아닌 거잖아요. 그래서 참 그런 모습들을 보면서 아, 정말 그 다른 사람의 목표가 아닌 자기만의 정말 목표가 있어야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, 먼저는 그리고 그 목표를 이뤄나가기 위해서 매일매일의 정말 꾸준한 연습을 해온 거잖아요. 요즘 초등학생도 얼마나 바빠요. 학과 공부해야죠. 체험학습 해야죠. 그 없는 시간을 쪼개서 정말 그 매일매일의 자기에게 주어진 그 연습량을 다 이렇게 감당해낸 거잖아요. 그 맛을 느끼니까 자기가 소리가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했을 때 소리가 바뀌어지고 바뀌어지고 안 되는 게 되니까 정말 그 성취감, 그 신기한 그 맛을 느껴가니까 정말 그 없는 시간을 쪼개서라도 자기가 비록 어린 친구들이지만 그런 연습량을 감당해 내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참 그 목표의 중요성 다시 한번 생각이 들었고, 그 목표를 이뤄나가는 과정에서 참 공부하는 거 힘들잖아요. 애나 어른이나 공부하는 건 다 힘든데 그 힘든 과정 속에서 느끼는 맛, 단맛, 짠맛, 쓴맛 여러 가지 맛을 경험하면서 느끼는 어떤 작은 성취감이 그 어려운 과정을 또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엄마들도 이제 육아라는 새로운 또 분야에 또 공부인 거잖아요. 그래서 각자의 목표를 또 발견하고 또 공부하는 그 분야에 또 맛을 느껴가서 또 어려운 과정들도 지루해 보이는 과정들도 너끈히 감당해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힘내세요. 화이팅!